윤철이야.
아, 그 윤철이구나.
뭐 다 나래 이 사람들은.
장윤철 찌질이네, 찌질이.
자, 두 걸음 남았다. 두 걸음 남았어.
아, 이승만 더 해봐.
아, 아, 이 킬만 더해.
어, 뭐야, 김지성 나왔는데?
어?
그냥 맵, 맵 제거하라고 했네, 버터.
아니 근데 그냥 윤철이한테 잔뜩 쫄아 있나 보다 테란들이.
그러니까 테란들이.
야, 이게 장윤철 효과가 커. 윤철이가 지금 비록 빵승이지만 제 역할 하고 있다, 윤철아.
어, 그러게.
어. 원래
아, 그럼.
쭈기 거품 잔뜩 꼈네.
반대쪽에 테란들이 있으면 어 이렇게 하거든.
그럼 테란들이 쫄아서 그냥 나가잖아.
왜, 왜 무서워하지?
어.
테란, 테란들은 무서워할 만하지.
장윤철 테란전 언틀이라 그래요? 예. 짭짤 그래서 맨 뒤에 있잖아요. 어차피 장윤철 이케이오 이긴단 마인드로.
어, 아니, 쭈기랑 할 때는 사업 골리앗 한 여섯 마리만 뽑으면 이기는데.
그렇구만.
아니 윤철이한테 그 한 오레이스 정도 있어야 돼.
오레이스?
어, 셔틀
오레이.
그것도 좋지.
계속 오잖아.
맞아.
아, 진짜 나중에 명란 그 한번 해. 내가 질러들어 하나도 안 뽑고 이길게.
<laughs> 리버만 써줄 거야?
어, 리버가 리, 리버랑 커세어 캐리어 써줄게.
<laughs>
<laughs>
아이, 내가 아무리 그래도 그건 이기지.
<laughs> 못 먹었네. 와.
어, 이거 생더블이지? 서치 생 아니야?
가스러시 센터블?
가스러시 생더블.
아, 사기 빌드?
어.
어, 명훈이 형 또 간전자 먹었어요?
어.
귀신이네, 귀신.
어, 잘 먹네.
어, 명훈이 형 뭐야?
귀신이야.
일바따로 먹었지. 오늘은 좀 빡세네, 먹기.
이걸 먹어?
나도 몇 번 못 먹었어. 두 번인가 놓쳤어.
그거밖에?
어.
가스러시 할 거 아니야? 왜 일로 가?
해야지, 해야지.
가스러시.
천천히 해도 돼. 요러고 땡더블.
이러고 이거 와서 엠베러시 되지 않아?
엠베러시 되긴 되는데, 어, 안 되겠는데? 우리 돈이 너무 많은데?
아, 그래.
어. 테란이 서치를 늦게 간다 보다.
어, 좀 늦었어.
응.
음, 아, 테란 엠베러시 타이밍은 아니지.
아, 야, probe 좀, 야, probe, probe.
어. 그거 하려면은 barrack 짓기 전에 나가야 돼, 미리.
많이 빠졌다. 그만해라. 아,
그렇게 빨리 나가야 돼?
probe랑 마주치기 전에. 예, 엄청 빨리 나가 손해봐요, 그래서.
어.
약간 전진 배로, 어, 아.
어, 아, 참.
아, 왜 그래?
프로브가 왜 이렇게 잘 죽냐, 현재야.
아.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아니, 오늘 경기력이 마음에 안 들어, 현재야, 좀.
어?
그니까. 어,
어, 잘해줘야 되는데. 근데 현재 삼 승 아니야? <laughs> 삼 승 열.
그렇긴 한데 경기력이 안 좋아.
영패인데?
아, 근데 자꾸 어, 경기력이 별로야.
응.
와, 웅진 저그들 진짜 양심도 없네.
나는 그래도 일 승 영 패야지.
어, 명훈 형의 문제야, 맞아.
난 빌드빨 그냥 가위바위보 진 거야. 일 승 일 가위바위보. 운이 없었을 뿐이야, 나는.
그렇구만.
어, 테란 잘 따라온다. 이거 보이나?
봐봐, 말 돌리는 놈 하나 있잖아.
그러네.
고민.
저기, 저게 문제라니까, 저 길쭉한 놈.
또 나야?
어.
왜 이렇게 내가 많아 대화 그거에.
쭉바리식 말 돌려버리기.
그러니까.
아, 근데 노마린으로 째는 거 테란도 좋네.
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 노마린으로 못 재거든. 저거 그 십오 컴 못 찍게 할 수 있는데 probe 살면은.
어.
그니까.
어, 이러면
아, 저 엠베 또 짜증나던데.
근데 우리도
아니, 저 엠베럿이 의미 없어요. 왜냐면은 밑에 여섯 덩이 파면 돼.
왜?
여덟 덩이잖아, 앞마당 어차피.
음, 어차피 저게 다 못
그래?
어, 저 위에 거 두 덩이는 안 파도 돼요.
파잖아, 저게.
바로 안 붙어 어차피.
뭐 여기다가 하나,
어, 그럼 밑에 서플 하나 또 지으면?
어, 상관없어요.
왜? 왜지? 짜증나지 않, 않나?
돈, 테란 돈이 더 아까울 듯?
아, 그래요?
예. 예. 이거 봐봐. 그래서 우리 깨지도 않고 그냥 미네랄 파잖아.
음,
그러니까 테란인데 마인드는 그거지. 그냥 질러 못 달려오게 하고 마린 늦게 찍으려고.
어, 그런 거네.
어.
로보 올라갔고, 팩 올라가네.
음.
로보 올라가니까 팩이 올라가네.
팩토리보다 로보가 더 빠르게 올라가?
와, 로보 진짜 빨라요.
어 이러
이러면은 변현제 셔틀리버 바로 가던데.
그리고 지금 가스통에 저 팩토리가 보이거든? 그래가지고
어, 이게 토,
저 가스통시야가 은근히 길더라.
오,
어 이거
아니, 토스 건물 시야가 넓어.
맞아.
와, 토스는 이점이 많네.
음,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
토스가 시야가 다 길어. probe도 길잖아. 일 특혜 받았어.
맞아, 맞아.
와, 근데 일꾼 중에 probe만 일 긴 거는 좀 어이없긴 해요. 맞죠?
그러니까
그치,
어, 말이 안 되지 사실.
그건 좀,
그치,
어.
그거는 좀 오류 아닐까? 블리자드의 오류?
그치.
probe만 하나 더 일 더 줄 이유가 없잖아, 솔직히 말해서.
어.
아, 근데 probe 일도 주고, 신의 능력도 주고.
의리 사백 개
야!
어, 아이고,
아이고.
할게요.
아니 이거 숫자가 너무 그건데?
사백 개? 사백.
백백백 해야 되는 건가?
네 명인데 사백이라.
명운, 민철, 윤철, 영진.
와, 이거 명운이 형, 형 깐 거
영훈이 형이
영사가
보니까 딱
꼴찌네?
사백이네.
느낌 왔다, 형.
명운, 민철, 윤철, 영진.
아, 진짜 왜 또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건가? 왜, 왜 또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저는 백 개 하겠습니다.
어 뭐야?
그래요?
예, 백 개.
뭐야?
그럼 나도 백 개 해야지.
난 원래 많이 안 가져가 알잖아.
백 개씩 해야 될 것 같아.
음, 트라이.
아니 여기서 내가 백 개 안 가져가면 나는 거의 뭐 살인마지 뭐.
<laughs>
백 개 할게요.
<laughs>
백 개야?
어 백 개 할게요.
어?
뭐야, 영진아?
어때? 영사야!
빽빽빽 나눠 가지시면 됩니다.
뭐 히든 뭔데?
아, 내가 제일 적게 가지면 내가 독식인데. 아, 나 사다리 타가지고 나 네 번째 만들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와, 말도 안 돼.
<laughs>
아,
<laughs> 와.
휴 다행이다. 와.
어, 그거는 또 다행이네.
휴.
어.
휴, 휴.
아니야, 좋아하는 목소리 안 냈어. 아.
날 일바로 뽑았으면 안 됐지.
아, 근데 이거 내가 먼저 나오는 게 좋았네, 오히려. 적게 가져가면 되니까.
어?
어?
잠깐만.
아니
어, 삼, 사업 안 된 dragoon으로 그거 그거 다.
어, 아니, 이득, 이득 봤어.
노사업이었어?
야, 근데 이건 아닌데?
야, 야, 이거 안 하면 안 돼? 어, 어.
이게 돼?
아니, 이거 리버 가니까 얘 아.
아니, 아니 너무 심하게 하는데 게임을?
아이씨. 아 너무 이거는 좀 이건 너무했다.
야, 그만 좀 해. <laughs> 원게이트야.
아, 왜 이렇게 오늘 게임 막해, 왜 이렇게.
어, 얘 진짜 게임 막 한다 근데.
아, 진짜 빡치게 하지 마라, 진짜. 어?
아, 리버 이거 가고 있으니까 탱크 잡아서 어떻게, 아, 씨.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자, 쌩 까자.
어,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뭘 쌩까 뭐해? 어?
아니, 쌩 까라.
뭐야?
아니 아니 그냥 셔틀 저 위에 올려버렸으면 됐.
시야 하나 안 들어갔는데?
고장내지.
아, 근데 잘 들어왔는데?
아니 쌩까면 손해인 게 이거 그거잖아.
어?
골리앗 나오잖아.
나이스 이득.
빨리
아니, 근데 이거.
탱크 때려.
주-, 아, 골리앗 나왔잖아. 봐봐.
아니, 아니.
아야 골리앗 잡아. 골리앗 잡으면 되잖아.
골리앗 점사해, 골리앗 점사해.
골리앗 점사해. 골리앗.
아, 내려!
아이씨. 아 내려야지 진짜.
아, 뭐야!
아 짜.
아니. 어.
아.
아 왜 그래.
쩌잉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쩡이 형님 백
어, 이건 아닌데?
사다리 풍이요 킹 역시
개 감사합니다.
어, 근데 반반이네.
날카롭다.
감사합니다. 반반이라고?
응.
얜 왜 다 유닛을 다 던져도 상황이 계속 괜찮아?
토스잖아요. 반반이야 이거. 윤철아 반반
아, 반반
어...
아니야?
아니고, 테란이 많이 좋지.
아, 테란 어차피 안 나오잖아. 토스 그냥 째던 대로 째면 원게이트에서 개잘 쬐잖아. 근데 저거 벌처에만 안 털리면 되겠구만. 털리나?
이거에 어떻게 안 털려?
아, 근데 게임을 좀 너무 막 한 것 같아.
오.
아.
왼쪽에 삼팔론도 안 막아놔서 벌써 살아가겠네. 아유.
에이.
아씨.
아유 아유 아유.
그래도 프로 붙였다.
택견? 택견 하나?
괜찮잖아. 택견 해봐. 해야지. 이건 해야지.
파일런?
이거 해야지.
아.
오!
그렇지. 아 저기 셔틀 코어, 코어 옆에 probe 태워줘.
아, 근데 이게 어차피 테란 나오는 빌드 아니야. 괜찮아. 아, 갇혔어?
태, 태워야지
어, 저거, 저거 한다, 한다. 하려고 셔틀 왔다.
오, 살려줘.
현재야.
아, 정님, 사다리풍 감사합니다.
하려고 셔틀 왔어.
이거 태워야지.
감사합니다.
나 너무 불편해 지금.
아, 아둔이 완성돼 있네.
음. 테란 팩토리가 굉장히 적은데요. 테란 이제 삼 팩 올라가는데요.
아, 근데 열두 시 왜? 빈빈이. 어. 잡아야 돼. 하나 잡아야 돼. 그치. 오케이. 삼 부터 먹었다. 나이스.
Good!
오, 오케이. 잘, 잘 먹었다, 잘 먹었다.
그, 어, 잠깐, 앞마당, 앞마당.
와 진짜 잘 막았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어, 아!
와 이게?
어?
어.
본질 없어? 리버, 리버,
어.
리버 리버 있어 리버 있어.
리버.
태워. 아야 저 해봐.
캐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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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근데 캐논 있네, 캐논 있네.
땅!
어, 어, 뭐야?
아.
뭐야?
아니, 괜, 아, 아, 어?
아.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어머, 냉정하게.
자, 지금 상황을 보면은 삼 팩에
응.
예.
command 이제 짓고 우리 여기서 산핵 지으면 괜찮겠다.
그럼 괜찮다니까.
그렇죠.
내가 말했잖아. 이게 잘 째놓고 들어가는 거라 현재는 뒤가 있어 항상.
어. 지금 당장 산핵 지으면은 괜찮겠다.
어, 지우러 가잖아. 얘는 지어. 이게 vulture를 그나마 잘 막아가지고 지금.
오.
저기 저기 뽀방 누구 있지 지금?
여기?
없나?
여기요.
조기구이?
네.
아니, 조기구이 일 패밖에 안 했어.
아, 맞.
아니야, 이 패 했잖아 기석이.
어, 이 패 했어.
누가 지었어?
현재한테.
현재한테 졌었어.
지성이도 이거 지금 뽀방이네.
그렇군.
어.
어, 일단 뻐방 두 명은 만들어 놓자.
어, 만들어 놓자 이거.
아, 우리도 쭉이 뽀박 만들었어야 되는데.
어, 어, 우리 투로보?
까비.
와, 같은 팀 뽀방 만드는 사람은 처음이야 진짜.
아니, 왜 그래?
<laughs>
어, 진짜 안경 부셔버린다.
와. 안경을 왜 부셔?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아,
안경을 부순 거야.
아.
어.
왜 그래, 무섭게.
팀이야, 형.
아, 알지.
어, 안 맞나 그러잖아 벌써.
같은 팀인데.
아, 벌써. 아니, 언제 왜 이렇게 털리는 거야, 진짜.
아니 드라 위치가 안 좋다니까? 왜 다 어디 있는 거야 드라가
하...
어, 오늘 진짜 하루 종일 털리네?
왜 이래?
왜 이렇게 털리냐?
진짜.
아, 돌아볼라.
어,
얘는 지가 공격할 때만 잘해.
여덟, 아홉 개 잡혔어, 아홉 개.
아, 야, 아니, 야. 아,
아,
어, 아홉 개나 잡혔어?
아, 이러고 뭐 캐논 하나 박지. 아홉 개면은 얼마야?
캐논 하나.
아, 이러면은, 이러면 이제 불리해.
구, 사십오인데.
이제 불리하다.
어, 근데 정면에서 벌써 또 땄어 근데.
김지성도 vulture 이제 너무 막 쓰네. 서로 막 하는데?
어, 어.
근데 이게 vulture 딴 거는 딴 게 아니야. 어차피 얘네들은 있으나
아니야.
마인을, 마인을
마나잖아.
아니 야, 지금 벌써 여섯 마리면은 칠십오 원짜리 여섯 마리면 크지.
못 심었잖아. 그래.
아직까지 포함하면 백 원짜리긴 해, 쟤네.
그래, 육백 원 사, 살았네. 그럼 마인도 안 쓰고 죽은 건데.
그래?
그래.
응. 아니 어차피 우리 프로 칠 퍼센트는 많잖아 윤철아 지금. 다 붙었어.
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어어.
아, 어어, 리버 뭐야 뭐야. 오케이.
어어어.
어. 네 시, 네 시가 서 있어.
장윤철식?
어, 네 시가 서 있어, 그냥.
어, 언덕 위에 올려놔.
아, 늦었잖아.
안 간다.
아, 늦었어.
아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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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늦었다.
아, 바로 질러 저거 뛰어와봐.
너 바로 안 됐어.
야, 탱크 때려.
그러니까 질러 바로 되면서 안 되나?
아!
아, 왜 한 대만 때렸어.
에이.
어, 근데 우리 투로보거든?
의리 의리 사백 개.
셔틀.
와, 또?
어, 뭐야.
이거, 이것도 뭐 있거든?
뭐는 있죠 항상.
어, 뭐는 있어.
민철, 윤철, 명운, 영진. 민철, 윤철, 명운, 영진.
영진, 이건 사다리 안 탄 거다. 사다리 안 탄 거야.
탔어.
안 탄 거야, 민철아.
어, 안 탔다, 안 탔다.
민철아.
아?
민철아, 안 탄 거야. 일사 바꾸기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일사 먹기는 몇 개를 가지고 가야 돼?
아, 백 개 할게. 나도, 나도 백 개 할래, 백 개 할래.
백 개? 나야?
어.
아, 나는 이번에는 그거 같아.
아니야.
저는, 아니, 저는 구십구 개 하겠습니다.
<laughs> 구십구 개.
뜨거! 어?
따!
한 방만 더 쏴. 아, 막혔잖아.
오, 한 방만 더 쏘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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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됐는데?
된 거야? 저 탱크 한 방.
개손해 아니야?
아, 아,
아이고.
아, 명훈이 형 골라요.
개손해인데?
몇, 몇, 이, 이백일 개 남았네?
예.
영사야, 너 또 그, 제일 적으면 독식 있겠지? 제일 적게 해줄게. 저 이백, 이백 개요.
예.
영사 한 개 남겨줬습니다. 그래도 매너상. 어때?
아, 짜증나서 사다리도 못하겠어요.
뽀찌 줬어.
아.
왜? 독식 아니야?
아, 진짜 뭐 이렇게 안 풀려?
독식 아니야?
뭔데?
아, 백백백백이면 내가 독식.
왜?
<laughs>
아, 진짜 장윤철 개새끼.
와. <laughs> 와.
아, <laughs> 짜증나 진짜.
진짜 장윤철 구십구 개를 해버리냐?
와, 진짜. 어, 어떻게 저렇게 비호감일까요? 예?
와. 진짜 비호감이다,
<laughs>
어, 왜 웃음소리 보세요.
비호감.
존나 웃기긴 하네.
<laughs>
아.
열받네. 와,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푹은 내가 제일 많이 가져갔는데 쭈기가 비호감 돼버렸네.
아.
그러게, 왜 내가 비호감이야?
어, 형은 문제 없어. 장윤철이 문제야. 아니,
내가 왜
어,
형은 윤철한테 백 개 하라고
비호감이야?
앞마당, 앞마당 대박!
할래.
앞마당 대박!
와, 이거 못 봤다. 나이스.
어, 앞마당 대박!
나이스. 어, 대박이네.
오케이, 많이 털었다.
내 방이다. 한 방 더 있다. 한 방 더 있다.
십이 킬, 십이 킬, 십삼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있다.
킬.
이거는.
우와, 이거 왔어.
한 방 더
아우,
오, 나이스, 나이스!
있어.
와, 아까워, 씨.
어, 본진! 본진!
와, 본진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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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쳤다. 변랭이통.
와, 진짜 나 이거 반응을 못하겠어요.
와,
이 맵에서는. 왜냐면 안 보여, 미니맵이.
아니, 형, 이거 두 군, 두 군데가 마비됐어, 거의.
맞아.
어, 아, 이거 얘 마인 무조건 있었어야 돼.
와.
안 맞는 본진.
야, 영진아, 그냥 너 나이 들어서 그래.
아, 그런 거야?
어.
너도 안 보이냐, 보통 미니맵?
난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어, 아, 나 진짜 근데 안 보여.
난 버터 아니어도 안 보이던데?
아, 이게 삼십, 삼십 대는 안 보인다니까?
너는 억타잖아, 스타 안 하고. 아니야, 쟤는 근데 억타야, 스타도 안 해서.
아야.
그래?
아니, 나 해.
솔직히 내가 제일 찐타야.
어, 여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지? 그냥 들어가도 돼.
아, 맞는 듯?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에 안
일꾼에
와, 근데 야,
했네?
털면 되잖아.
잘한다, 변현제. 이거 왜 이래요, 게임?
오, 얘 잘해.
아니, 근데 게임 존나 막 하는 것 같은데 이기네.
이거 피지컬로 밀어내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그러게, 너 이게 개신기하네.
아, 현제는 테란전도 잘하네. 장윤철은 저거전 존나 못하는데.
와, 어이없네.
그지?
구십구 개 골랐다고 왜 이렇게 사람을 싫어해?
너,
아니, 구십구 개를 거기서 왜 골라?
너 왜 그러는 거야? 어?
아,
어, 구십구 개 하고 싶었어.
아, 장윤철 뽀방 걸렸으면 좋겠다, 진짜.
어, 어이없네, 진짜.
아, 나.
그리고 어차피 내가 구십구 개 안 했어도 명훈이 형이 이백 개 했어.
안 했지, 이번에 명훈이 형은 백백백백 할라 했는데.
아, 무조건 했어.
아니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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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람을 몰라. 으.
에. 음.
어.
어, 우리 저거 드라가
쭈기, 쭈기가 눈, 눈치가 빠르네.
쩡이님 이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정익님 이백 개. 아유, 감사합니다.
날카롭다.
사다리빨이 잘 안 받는구만, 오늘.
감사합니다. 구십구 개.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테란 할만한데?
고맙습니다.
아니, 할만하다고?
에이, 일꾼 두 부대가 털렸는데 어떻게 할만해.
어. 아, 인구 몇, 몇, 몇 대 몇인데요?
인구 오십 차이야.
아, 그럼 할만해.
어, 에이.
사콤 찍으면 삼 업 됐잖아.
아니 본, 본진 에스씨비가 다섯 개야. 본진 에스씨비가.
다섯 개야? 아, 아까 올당한 게 너무 큰가?
아, 쩡이 백 개 감사합니다.
어, 너무 커.
사다리코 감사합니다.
이거 복구하다
어, 뭐야.
아, 내가 사콤
보면은
감사합니다.
있잖아 지금.
감사합니다.
사콤 먹으면 할만하다니까 이거.
그래? 사건 못 먹지 않나? 복구하고 사건 먹을 때쯤에 또, 또 뚫릴걸?
계속 소모당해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어.
그리고 한 번만 잘 막으면 괜찮은 느낌 테란? 지금.
현재 오늘 전승인가?
음.
음.
그럼 이거 이기면 사 승, 오 승이네, 오 승째네? 이거 이기면?
아니야, 사 승째일걸?
이거 이기면 사승째.
어, 또 간다. 음. 앞마당.
와.
아, 까비.
아, 아. 어어. 되나? 되나? 되나?
또, 또 찢어, 또 찢어.
나이스.
어.
이번 거는 별로였는데?
그래?
아닌가?
음. 어, 맞아. 아, 이러면 근데 솔직히 테란 삼 컷 먹을 타이밍 버는 거랑 사 컷 먹을 타이밍 버는 거랑 이거 사 컷 먹으면 몰라요. 삼 업 되고 삼 업 됐네.
음.
또 이미 또 뭐 이클처럼, 이클처럼 반 긋고 하면은 또 모르잖아.
아이고, 쩡형님 백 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니까. 이 맵은 이클보다 더 나은 게 여기 먹고 저 아홉 시 언덕만 잡아도 상대 멀티가 먹기 애매해져서 좀 봐야 돼 이거 진짜.
그치.
이게 왜냐면 후속 테크가 없잖아 우리.
음.
이제 우리가 뚫을 수가 없는데?
응.
어? 근데 여기서 이득을 본다면?
어, 털어봐, 털어봐.
어, 이거 사컴 주겠는데?
오케이.
얘는 항상 재미만 보고 진다니깐?
아니, 뭐 없어?
전승인데?
평소에, 평소에.
어.
아니, 여기서 장윤철 캐리어 가자.
아, 그래. 캐리어 가야지. 쭈기처럼.
코어, 코어 돌리고.
코어만 돌려. 코어만. 백백은 아깝지가 않아요.
맞아. 그럼 테란 헷갈린다고.
어, 테란 이거 스캔을 열 시, 열한 시 다 뿌려야 돼. 코어 돌아가는 거 보는 순간.
맞아. 그러다 보면은 병력 놓쳐.
아, 많이 세게 밟았는데.
인정?
어. 어, 그 까다로운 거 왜 안 하지? 백백이 아깝나?
아니면은 셔틀 방업이라도 눌러.
맞네.
그래. 방업이 얼마나 큰데.
그 윤철이만 하더라 그거는. 근데 그 코어 돌아, 돌리는 거.
그러니까 쭈기가 이 시대를 앞서간다니까 좀.
내가 다
음.
우리가 그런 건 잘해.
만들었잖아.
그 윤철이만 하는 거잖아.
음.
맞아. 그래, 내가 다 만들었잖아, 형.
아, 윤철이 역시 장윤철.
아니, 그, 아니, 그 방, 그 저우장 방위력 질럿도 윤철이 아니었어?
그래, 내가 다 만들었다니까, 형.
방, 방발질은 솔직히 리경민 아닌가? 리경민?
아, 걔는 근데 그냥 방업 질럿이긴 했지.
어, 맞아. 공방업이 아니라 선방업이긴 했어.
어, 아유, 선방업.
선방업 질럿이긴 했는데.
선방업은 근데 너무 좀 그렇잖아. 안 좋아.
<laughs>
그걸 왜 했을까?
선방업은 좀.
솔직히 이제 저, 어, 셔틀 왔다.
아, 이거 내시 피해줘야 돼 내시.
내렸다.
어, 두 마리 내리고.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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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어, 날, 잘 내린 듯?
언덕에.
와, templar.
나이스.
어, 에스피비 나이스!
나이스.
오, 스톰 나이스.
오케이.
아, 이거 크다. 진짜 크다.
대박났다.
한 번 더. 나이스.
와, 나이스. 대박 났다.
와.
나이스.
대박 났다.
몇 방이야?
와.
그럼 한 번 더.
오, 에스씨비 다 잡았어.
와, 완전 끝났다.
마지막,
다 잡았어,
완전 끝났다.
마지막 스톰.
리얼.
어, 이러면서 일곱 시.
우리 돈 삼천 원 있는데. 일곱 시는 안, 안 될 듯?
일곱 시에도 셔틀 두 개 있으면 딱 좋은데.
그러게, 저 셔틀이 저기로 갔어야 됐다.
진짜 그게 아쉽네.
아, 아니.
이거 안 돼.
되지 않나?
뭐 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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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은데?
아, 된다. 질럿 데리면서 하면 된다.
돼?
될 것 같은데?
됐다.
이것도 돼?
네, 스톰 돼.
탱크밖에 없으니까 되네.
와. 와, 스톰 나이스. 변렉이 개 잘한다.
어, 형님 왜 이렇게 잘해?
와, 와, 진짜 잘한다.
뭐야?
와, 이거지.
이게 되네?
얘 왜 이렇게 잘하냐고, 얘.
오늘 하드 캐리인데, 근데?
어, 미쳤네, 변렉이.
개 나이스.
현제가 어리잖아.
그래, 아니 너무 좋은데 지금?
윤철이랑 동갑인가?
아, 쟤는, 쟤는 이제 빠른이지, 빠른.
<laughs> 아,
아, 빠른.
나, 나도 이제 늙었어, 형.
또? 아, 얜 또 빠른이야?
어, 나 이제 서른이야, 형.
그리고 쭈기는 결혼했잖아.
아니,
아, 왜 다들 결혼 안 해?
아.
명운이 형이랑 민철이 형.
돈이 없어.
나도.
명운이 형 왜요? 주식에 박았어요?
아니, 일, 일단 한, 일단 하는 거야.
어, 박았어.
그래요?
일단 하라고?
그래?
일단 하면 동기부여 생겨.
일단 하기 싫은가 보지, 윤철아.
오. 아니, 나는 좋지.
아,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
나는 돈 좀 벌어놓고 하고 싶은데.
그래, 부캐도 받으시더만.
아, 아니, 난 좋아.
그러면 뭐 이호님이 싫어하신다 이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뭐, 아예 뭐, 그냥, 뭐, 아직 좀 소통 중이지.
어, 아, 얘기는 나오고 있어요, 형님?
뭐, 얘기는 하고는 있지, 뭐, 어떻게 할까, 뭐. 음. 나이스!
오.
에스씨비 또 털었어요.
오, 나이스.
Good, good, 인구수 두 배 차이.
말 돌린다, 말 돌린다.
인구수 두 배 차이.
야,
아, 아니,
와.
한 번 더, 한 번 더.
근데 그냥, 테란이 그냥 토스 그냥 구경 한 번도 못하네. 멀티 한 번.
그러니까, 테란이 이렇게 불쌍한 종족이었어?
그냥 계속,
아니, 집 밖에를 못 나가는데?
와.
그냥 계속 그냥 막고 있다가 그냥 끝났어.
너무 불쌍하다. 너무 불쌍해, 테란.
어, 어떻게 이러해?
아니, 버터에 왜 지성이가 나왔어, 근데?
나이스! 그니까 이게 짭제가
와.
아니, 근데, 아니, 장윤, 장윤철 효과가
문제라니까. 나왔어야 돼, 짭제가.
역시 변현제, 변현제.
있네.
아니, 진짜 내가 그 애들 쫄게, 쫄게 만든 거라니까, 형.
윤철 아까 내 경기력 혹시 어땠어?
<laughs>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아, 다 이긴 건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종족의 상성이 있는데 그거를 무시했잖아.
야! 그러니까 이게 앞, 앞만 보고 가야 돼.
그러니까 상성을 무시하면 안 돼.
어.
아, 야.
뒤에 보고 하면은 프로리그 위너스 못 이겨요, 요새 보니까.
우리,
엔트리의 승리다.
어, 수고하셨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씨.